자, 오늘은 다시 돌아온 야매 가라지꾼 현찬씨와 포스트 말론의 Rockstar라는 곡을 가라지밴드로 카피해 볼 거예요. 카피 영상은 따로 업로드 해두었으니 들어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분량이 조금 많아서 악기를 다 띄워놓고 시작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면 누구나 포스트 말론의 곡을 카피할 수 있습니다. 군말 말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템포는 칠십오 설정해 주었고요. 가장 먼저 사용할 멜로디 악기는 키보드의 클라리넷입니다. 이렇게 들리는 대로 대충 녹음을 해줍니다. 여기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기능, 설정에 quantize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단순한 리듬의 연주를 할 때에는 quantize 기능을 이용하면 템포를 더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Classic Grand라는 악기를 이용해서 Back of Background에 들리는 굉장히 예민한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녹음을 해주시고 이번에는 Flickering Light Wave라는 패드를 사용해서 잔잔하게 깔리는 소리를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인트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잠깐 잠깐 잠깐. 소리가 너무 이상하죠? 자, 여기서 전체적인 소리를 한번 잡고 가볼 건데 조금 복잡하실 수도 있으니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클라리넷 소리를 만져볼게요. 왼쪽 상단에 트랙 설정 버튼을 눌러주셔서 플러그인 및 이큐를 클릭해 주시고 편집, 그리고 초록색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overdrive를 띄워줍니다. 설정값은 이렇게 대충 맞춰주시고 다음은 역시 편집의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트랙 reverb를 올려주세요. 이번에도 설정값은 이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디오 유닛 확장 프로그램에 Low Pass Filter라는 필터를 사용해서 값을 이렇게 지정해줍니다.
다음은 이큐 클릭해 주셔서 대충 요 따위로 만져주시면은 클라리넷은 끝이 납니다. 다음은 클래식 그랜드. 이번에는 먼저 이큐를 이렇게 극단적으로 treble을 깎아주시고 베이스를 올려주는 식으로 만져주시고, 역시 같은 방법으로 low pass filter를 그리고 트랙 reverb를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끝이 보입니다. 패드를 클릭해 주셔서 역시 이큐를 대충 이따위로 설정해 주시면은 완성! 자, 그리고 재생하시면서 듣기 좋게 믹싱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느새 이렇게 인트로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여기까지 따라오신 분들은 남은 것들은 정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늘상 해오던 베이스 넣기, 그리고 드럼 비트 찍기. 베이스는 Blooming Bass를 사용할 거고요. 또 대충 이렇게 연주해 주시고, 그리고 드럼 킥, 시몬스 에스디에스브이라는 악기를 사용했고요. 단순한 패턴을 입력하고 녹음. snare는 Jagged Edge, 역시 이런 패턴으로 녹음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하이햇은 우리가 애용하는 모던 팔공팔, 이렇게 오픈과 close 하이햇을 패턴화 시켜주시고 녹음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뚝딱 한 곡이 완성되는 거죠. 라고 끝내면 섭섭하니까 조금만 더 조미료를 쳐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곡의 구성에 맞게 편집을 먼저 해주시고, 원곡을 들어보시면 인트로에 포스트 말론이 되게 비열한 웃음소리를 지어요. 그리고 그걸 샘플링해서 음악에 어울리게 집어넣는데, 저는 그 소리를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히스레저의 조커의 웃음소리를 샘플링해서 가져왔습니다. 준비한 샘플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reverb만 살짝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